환절기에 가장 고통스러우신 분들이 누굴까요? 환절기만 되면 코가 아프고 쪄질 것 같고 또 콧물과 싸우는 전쟁하시는 바로 그런 분들이겠죠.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제 통증과 고통으로 살고 계시는 분들,
Something for me, otherwise, you know what I mean?
계절이 바뀌는 이 환절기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많으실 텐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한 줄기 빛과 같은 정보를 준비를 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코 점막이 특정 물질에 대해 과민 반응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 즉 항원이 코 점막에 노출되면서 염증세포가 몰려들고 이들이 분비하는 다양한 매개 물질에 의해서 염증 반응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발작적인 재채기, 맑은 콧물, 코막힘 등이 세 가지 주요 증상이고 그 외에 코 주위가 가렵거나 두통, 후각 감퇴 등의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합병증으로는 중이염, 부비동염, 인후두염 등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당연히 잠을 못 자니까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것도 있습니다. 10살 미만의 무려 40%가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통계를 봤는데요. 2017년 건강보험 적용 대상자 중 비염 치료를 받은 환자의 38%가 9살 이하 어린이였습니다. 최근 미세먼지 등으로 환자의 수는 더욱 증가하고 있는데 문제는 만성이 되면 평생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마땅한 치료법을 못 찾는 환자들은 자기들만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간증 아닌 간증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코 세척 치료로 고쳤어요. 한약 먹고 고쳤어요. 라는 분들도 있고 그냥 집 밖을 안 나가요. 감기약 먹고 그냥 참아요. 라고 치료를 포기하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코가 찢어지는 고통과 싸우며 환절기를 버티고 살아가는 당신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기적의 푸드는 허브차입니다. 허브차는 긴장을 완화시켜주고 이뇨를 도와줘서 생활습관병을 예방시켜주기도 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먼저 라벤더 차는 살균 작용과 함께 항바이러스 작용을 해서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민트는 호흡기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천식 환자를 위한 기관지 이완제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계절성 알레르기와 관련된 비염 증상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알라가 많이 먹는 유칼립투스는 폐에 있는 가래를 제거해주고 호흡기 질환과 기관지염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로마 효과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 알레르기 비염 있는 분들은 항상 콧물과 기관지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데요. 이런 따뜻한 차나 따뜻한 환경 또는 따뜻하고 습도가 잘 유지되어 있는 공간에서 생활하시면 많은 괴로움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